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식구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주시고 기도를 통해 새 힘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오 편을 중심으로 의인이 구하는 아침의 기도, 의인이 구하는 아침의 기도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한 정황을 살펴볼 때 그 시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에 그 배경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내용상으로 시편 오 편은 개인 탄원시로 분류하고 있고 시인은 자신을 음해하는 대적들에게서 구원하여 주시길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음을 볼 때에 삼 편을 이어서 배열된 본문은 압살롬의 반역 사건의 전후 시기에 쓰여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편 오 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십 절에서 악인에 대하여 고발하며 저주를 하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자신을 대항하는 원수들은 어제까지 동지였던 자들이 배신이나 다 알고 있는 그 아직은 아들의 반역이 현실이 아닌 들려오는 이야기로 큰 근심과 괴로워하는 상황으로 미뤄볼 수도 있겠습니다. 여튼 다윗은 하나님께 탄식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통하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하고 멋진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너무나 명확하고 구체적인 기도의 확신과 방법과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알도록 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윗에게 당한 고난은 주변의 수분, 수, 수군거림이나 주변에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한 명씩 돌아설 때나 이제 왕궁을 떠나 반란으로, 아들의 반란으로 떠나야만 하는 그 아비의 심정을 헤아려 볼 때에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것은 본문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겠지요. 다윗은 팔 절에서 대적을 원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말하는 원수이자 하나님께서 사 절로 말씀하시는 악인들에 대하여 그들로 지칭하며 오 절로 육 절까지 확실하게 구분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은 오만한 자들과 행악자와 거짓말하는 자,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에 대하여 내린 평가는 구 절로 말씀합니다.
그들의 입이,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 하나이다 라고 정의합니다. 시편의 시작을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로 구분하였을 때에 명확한 이 세상의 하나님의 기준은 두 가지로 정의된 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곧 오늘 본문이 말하는 그들과 또한 반대로 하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다윗으로 대표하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하여 오늘 본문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그렇습니다. 시인은 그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의인에게 주시는 복은 절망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주시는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은혜로 호위하시리라고 그렇게 확신에 찬 기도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시인이 절망과 고난 속에서 드렸던 그 탄식의 애가를 아침의 기도로 드렸음을 우리는 삼 절을 보면 알게 됩니다. 삼 절에서 두 번을 아침에라고 언급하며 여호와여, 어쩌면 다급하고 간절함으로 부르짖는 그 의인으로 대표되는 다윗은 본문의 그 아침의 기도가 어떠했는지 우리는 다 같이 세 가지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면 그들로 대표되는 악인과 의인으로 대표되는 다윗이 서로 대조를 이루고 기록된 것을 보게 되는데요. 구조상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칠 절에서 팔 절에 기록된 부분과 사 절에서 육 절과 그리고 구 절에서 십 절로 묘사된 그 악인의 대조를 이루고 있음을 봅니다. 시편의 그 여러 형태 중에 대조법을 사용된 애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정 두 개의 상황을 묘사하여 대조시킴으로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여 줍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보듯이 복이 있는 사람과 악인을 대조하고 있지요. 의인이 되었다는 것이 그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며 바로 구원받은 자가 누리는 삶이 복이 된다는 것임을 명확하게 또한 오늘 본문도 대조시켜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다윗이 드린, 의인이 드린 첫 번째 아침 기도는 바로 확신에 찬 기도였습니다. 본문 삼 절로 다윗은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시인이 아침에 아침에 그 아침에 아침에 두 번을 반복한다는 것이 꼭 아침에 해야 응답하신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시인은 다른 어떤 시작이나 만남보다 하루 일과의 시작을 시급하게 해야 하는 그 어떤 무엇보다 하나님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로 맡긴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현 시대에 만난 우리도 아침의 기도 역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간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계획한 많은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며 가장 먼저 주님께서 힘주시길 간구해야 함을 우리는 알기에 오늘도 이렇게 새벽으로 주님 앞에 나왔음을 믿습니다. 다윗은 본문에 특별히 기도하는 모습이 어떠했는지 알게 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로 나의 말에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드리는 우리의 기도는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일 절의 기도에 쓰인 나의 심정은 바로 한나가 기도할 때 그 오해를 받았던 것처럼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 중얼거림으로 엘리 제사장은 그가 술에 취한 것으로 오해를 받게 했지요. 그 심중에 그 괴로움으로 기도하는 모습은 점잖은 기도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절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처음 두 구절은 확신에 찬 다윗이 왕이자 하나님을 향하여 강력한 호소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들어주시려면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면 어쩔 수 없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며 아버지이시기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사실 가부장적인 사회에 자라며 아버지의 그늘이 깊은 자는 기도할 때 그 투영된 아버지의 상처로 적극적으로 기도하기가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거짓된 마음을 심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에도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가 되시며 나의 왕이 되시며 하나님이시고 지금 나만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꼭 인식해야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는 다름이 아닌 나입니다. 총 여덟 번이 나오는데요. 즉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탄식의 기도의 애가라는 것입니다. 그저 나의 기도가 점잖게 냉랭한, 냉랭한 그 똑같이 반복된 이야기로 나의 마음은 쏙 빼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여전히 입에서 맴돌고만 있다면 여호와여 그렇게 외치며 주님을 애타게 불러보면 어떨까요? 주변의 시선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몸부림과 처절한 그 상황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주님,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을 부를 때 주님께서 나의 기도 소리를 들으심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다윗에 드렸던 그 기도는 확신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붙들어야 할 첫 번째 의인이 구하는 아침의 기도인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의인이 간구하는 아침의 기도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는 기도입니다. 칠 절로 시인은 말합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시인이 고발한 것은 악인을 미워하시는 여호와이시기에 단호하게 말합니다. 바로 오직 나는 말합니다. 영어로 because, 왜냐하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랑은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맺어진 사랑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불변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오직 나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기도하며 예배할 것이라고 외칠 때에 우리 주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맺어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을 아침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팔 절에 대조되어서 나오는 그 원수들 앞에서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내가 잘나서가 아닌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때문이지요. 그렇기에 악인과 의인을 대조하여 극명하게 보도록 그 악인과 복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너무 놀랍고 그 은혜가 감격스러울 뿐입니다. 내 모습을 볼 때 어느 구석 하나 잘난 것 하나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에게 그 의로 옷 입혀 주시고 거룩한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인이 간구하는 그 아침의 기도의 내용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진정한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이 맛볼 수 있는 기쁨인 것입니다. 이 기쁨은 악인들은 맛보지 못하는 기쁨입니다. 오직 주의 사랑을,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인 것입니다. 다 같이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여기에서도 극명한 대조는 악인은 십 절에 주를 배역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극명한 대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 행위를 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십 절에서 말하는 많은 허물과 자기 꾀에 빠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인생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또한 본문의 십일 절로 말씀하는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오 편을 통하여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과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심을 확신하는 자에 대하여 결론으로 십일 절은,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과연 시인 다윗은 그 절박한 비탄 속에서 탄식으로 기도할 때 과연 어떤 마음으로 기도, 기도했다는 말입니까? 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인지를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깊은 울림으로 다가와 주십니다. 바로 이 다윗의 이 시편 삼 편은, 시편 오 편은 삼천 년 전 다윗이 아침에 가장 먼저 주님께 드린 기도가 아침을 깨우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심령마다 하나님의 헤세드인 사랑이 울려 퍼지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의인이 구하는 아침의 기도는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모든 사단이 쏘는 불화살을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방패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살펴본 주께 피하는 자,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라고 여겨주시는 풍성한 사랑을 힘입는 자, 나는 의인이 될 자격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언약적 헤세드인 사랑으로 의롭게 된 자, 바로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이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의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우리를 호위하시기에 그 어떤 대적이 와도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오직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로 즐거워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쁨이 넘치는 저와 고암의 식구, 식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들은 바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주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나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고 확신하며 부르짖어 기도하길 바랍니다. 여호와께 피하고 주의 풍성한 사랑에 힘입어 날마다 예배하며 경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그저 냉랭하지 않고 몸부림치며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그 절박한 심정으로 어린아이와 같이 아침을 깨우며 가장 먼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라고 이 시간 주신 바 말씀을 붙들고 다 같이 주님의 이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